오토바이가 이제 그것이 제일 아, 열어놓으신 겁니다. 이거 다 해놓은 거죠. 어, 여기에 오면 요 아이들한테 이쪽은 지금 써 있는데요. 이게 부스가 좀 좁아내서 좀 어렵긴 합니다만은 어, 만약에 의사의 꿈을 꾸는 학생들에게는 여기서 의료 선교에 대한 비전을 좀 줄 수 있도록 따로 구분했어요.
셔우드 홀. 음.
요, 이 부분이 의료 선교를 하셨던 홀 가족입니다.
네.
우리나라 크리스마스 실을 만들었던 예, 그 의사 가족이에요.
아, 예, 예. 예.
이 이대에 걸쳐서 우리나라에 와서 이것이 이제 그 셔우드 홀이 저 크리스마스 실을 만들었고요. 그 어머니인 로제타 홀이 이 메인 학교를 만들고 거기서 점자 성경을, 그 밑에 바로 점자 성경입니다. 그 당시 사용하던.
아,
저희들이 데리고 양화진에 다니는.
아, 예. 그러면은 저희 보니까 이쪽에서 좀 교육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.
점자 성경.
양화진에 가보면은 아펜젤러의 묘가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게 가묘예요. 아펜젤러 시신 아직 바다 속에 있습니다. 지금 출수를 못했어요.
저희가 사실 지금 이 화력발전 주제가 성령의 터치 in action이거든요.
예. 아,
근데 이제 성령의 불꽃 뭐 그런 개념에서 화력발전소를 견학을 하고 고등교회로 가서 이제 저희가 열린 예배.
아,
정말
제가 어, 오시는 교사 선생님들께 미리 좀 교육을 좀 시켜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제대로 하면.
선생님들이 이 앞에서 좀 아이들 통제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.
네네네. 네.
지난번에 어떤 중학교에서 아주 아이들 왔는데요. 이게 떨어졌어요. 아이들이 이걸 만지는 바람에.
어, 아크릴 판넬이요?
이게, 예, 이게 계속 깨졌습니다.
아,
<laughs> 근데 깨지는 건 괜찮은데 이 크게 다칠 뻔했어요. 아이가 발등을.
그렇죠. 네.
제가 이제 그 뒤로는 조금 더 이제 주의를 하게 됐는데요. 근데 아이들 벌써 한 이십 명 넘어가면 통제 불능입니다. 아이들은, 학생들은. 그래서 어, 선생님들이 잘 좀 이렇게 안내를 좀 해주시면 여기 있는 자료들이 굉장히 귀한 자료들이거든요.
네네네.
어, 뭐 자료들이야 그때 또 아이들 잘못하면 이제 아이들이 다치니까 이제 그게 더 염려가 돼서 이쪽에 오시면 어 제가 특별한 일이 없으면 뭐 좀 아이들 이 기본적인 안내 정도는 제가 좀 해드릴 수는 있고요.
네. 저희가 지금 시간이나 예정 시간이요. 이십오 일입니다. 오 일. 목요일이거든요.
아,
목요일 한 시 정도에 도착을.
그러면 시간이 텀이 딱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희도 수, 저희 교회 수련회도 이십이 일 날 갔다가 이십사 일 날 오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이십오 일 날 쉬고 이십육 일 날 어, 진주에서 와요. 또 학생들이
아, 그러면 이십오 일 날은 어떻게 시간은?
비어 있어요 지금.
아,
이게 지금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 굉장히 그 중량이 있어가지고
아, 워낙 아크릴 판넬이 이게 무거워서요.
그렇더라고요. 추워서 떨어진 거예요. 아이디어가.